리뷰해보겠습니다. 반찬 콩하고 계란을 하나 주고요. 아까 전자레인지에서 계속 돌리더라고요. 한 5분 넘게 돌리던데 밥은 많이 줍니다. 밥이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돼지 소고기 이렇게 들어있고, 이게 완성샷이고요.
저기 보기 좋다.
네, 지금 하얼빈 중앙대가에 왔습니다. 오늘 이제 2박 3일 동안 가이드 해줄 저희 이제 동네 친구 부부 지금 같이 만났고요. 지금 이쪽이 이제 중앙대가입니다. 아따 밝네. 사람도 많고 지금 사진 찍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빙탕후루 팔고요, 양꼬치 팔고요. 얘는 여긴 똑같다 야. <laughs> 여긴 똑같. 저도 사실 여기를 세 번째 지금 와보는데 <laughs> 저는 어디 예쁘긴 예쁩니다. 예, 오늘의 목적지인 라오장 춘빙에 들어왔습니다. 예, 일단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박 3일 동안 저를 안내해 주실 이제 부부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전에도 이렇게 시켰었나?
아니, 우리 그때 메뉴판 보고 했지.
아예 메뉴판이었잖아.
아, 그럼 잘못했어. 이건 필요 없고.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
그럼 4개 인당 하나씩 하면 되겠다.
그래 그래. 장갑도 줘?
어우, 쌕쌕 캔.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먹으러 온 거야.
올 유로. 마참네.
응. 야, 이 얇은 거 봐봐, 이거. 접시가 피치잖아요?
하지마 난.
어떻게 싸먹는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근본 없는데?
아, 왜? 생긴 건 <laughs>
닥쳐.
来，美女，这俩都是浓香型的，你看要哪个？
아.
啊，这个价位是多少？
128。
차가운 거 같은데? 응?
원래 차가운 거야?
응. 좋아? 이거 미치지 미쳐.
아.
가지고 막 팔고 그러잖아.
어, 우리 명태집에 갔을 때 이거 못 줬잖아.
배 터져 죽는 줄 알았다 내가. 그거 타고 이제.
네, 지금 마감 시간까지, 지금 불 꺼졌을 때까지 이렇게 먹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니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얼굴도 안 보이네 이거. 네, 지금 러시아 초콜릿을 팔고 있는데
네.
얘는 아몬드?
이건 다 뭐 딱 보면 아니, 그 그림 보고 먹고 싶은 건데, 이거 헤즐넛,
밀크, 아몬드,
해 밀크.
헤이즐넛,
아몬드 헤즐넛,
얘는요? 얘는 오리지널.
걔 오리지널, 아리기날.
오리지널. 여기 지금 루스키 스탄다르트, 스탄다르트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원래, 아, 이거는 제일 그 평균.
아, 스탄다르트다. 야, 스탄다르트가 뭐 이렇게 거시기가 됐다. 이게 원래 직가병이고. 아, 네가 사다 준 거야. 기본.
이게 좀 생겼나봐.
싸네. 맞지? 맞지로 시가.
이거는 그리고 시베리아의 힘.
아까 본 그거 아니야?
북의 힘이야, 북의 힘. 그러니까 이제 거의 공산당을 찬양하는 그런. 그러니까 그냥. 아, 근데 여기는 좀, 야, 다양하게 판다잉? 망고야. 두 개.
어, 있네.
야, 우리, 아, 너 마음대로 해.
아리기날이잖아.
내가 멕시칸 치킨 토마토 어때? <laughs> 우리 아리기날 여기 있어.
나 아리기날 먹고. 야, 이 작은 거.
딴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6.5元。
이거 찍으면 돼.
아, 谢谢.
<laughs> 아, 여기 친절하네.
그렇지. 아, 사장님이 외국인 거 딱 알고 잘해주네.
<laughs> 자, 그 다음은 이제 촬 이제 결제 들어갑니다.
야, 찍고 있어.
너가 이제 그 쇼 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면 되는 거야. <laughs> 아, 이쪽이다. 야, 여기 군대 이쪽이다.
아, 你好.
炒啥今天？
哪个羊肉串？
羊肉串啊，这是羊肉串，这是羊排串，新西兰羊排串。
어. 아, 어.
你想吃啥的？
这个이거多少钱？
6块。
6块。
对。
몇 개 할까?
6원.
크다.
야, 이렇게 소금까지 이렇게 뿌려주십니다. 이 양념까지.
응? 아, 谢谢你.
쉐쉐.
再见。
<laughs>
봐봐.
我的朋友再见了啊。
자, 오늘 마지막 영상은 이제 발치카 트로이카, 러시아에서 팔던 맥주인데 여기 지금 클라시체스코에, 그러니까 클래식 맥주죠. 이게 원래 발치카 3가 가장 이제 그 맥주 원형에 가까운 맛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게 제가 평가하는 맥주였고, 그리고 이제 발치카 시미오르카, 이게 원래 익스포트나라고 해가지고 수출용이었거든요.
야, 씨앗이 엄청 잘 된다.
그래서 다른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먹여봐도 너도 뭘 7 제일 맛있었잖아.
내가 세븐을 제일 좋아하지.
근데 지금 이게 맵고하면 이게 약하다거든요. 이제 좀 이게 마일드하게 바뀐 것 같아요.
라이트로.
그래서 이거를 좀 먹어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양꼬치를 노점에서 아주 그냥 끝내주게 구워온 걸 바로 먹겠습니다. 자, 딱. 자, 러시아 말로는 давай.
Давай. До свидания.
That means goodbye.
До свидания. That means goodbye.
야, 이건 맛이 갔다.
얘도 맹맹한데.
이건 진짜 맛이 갔어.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아, 이건 맞아. 이건 거의 비슷해. 아, 아니다. 갔어. 아, 이거 러시아 맥주들이 지금 굉장히 기대 이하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쟁이 나서 보리가 없나 봐.
그런 듯.
양철 먹어봐 빨리.
야, 그래 이거 빨리 봐.
아, 잘 나.
자, 큰 거부터.
응.
야, 러시아가 떡칠한 이유가 있었냐. 양념 맛이 끝까지 나와. 그래서
이거 그럼 별론가 보네.
육향이 강하진 않다.
응.
근데 지금 술안주로 먹기는 진짜 더할 나위 없어. 너가 지금 먹어 아마 나랑 비슷한 평가 나올 것 같아.
짭짤하구먼.
난 좋아.
그치? 그 양념 맛으로 이제 좀 카바치는 그런.
고기가 좀 안 좋고 양념을 걸렸는데, 아, 이게 중국이지. 중국의 맛이 맛있다. 아.
예, 오늘 어쨌든 영상 마무리 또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이제 아까 보셨던 이제 두 부부와의 하얼빈에서 이제 풀코스 한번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다스비다냐.
That means goodbye.
<laughs>